여러분의 이게 조건식을 살펴보시면 최대공약수하고 최소공배수가 두 개가 나와 있으니까 얘네를 분석해 봐야겠죠. 자, 분석해보는 가장 좋은 방법은 이제 소인수 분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어요. 자, 소, 소인수의 곱으로 나타내는 거지. 요거는 이, 구, 십팔 이렇게 된 거니까 이가 한 번, 삼이 두 번 이렇게 되시는 거고, 얘는 이제 오백사십이잖아. 그지? 오백사십이라는 건 뒤에 영이 붙어 있으니까 어, 일단은 오십사 곱하기 십이라고 생각해 볼 수 있는 거고, 요거는 이제 육, 구, 오십사 이렇게 된 거고, 이 곱하기 오 이렇게 처리가 되시죠. 이가 여기 한 번 더 들어가 있는 거잖아. 그럼 얘는 이 곱하기 삼이 되는 거니까 이가 총 몇 번 들어가는 거야? 두 번 들어가는 거야, 두 번. 자, 그 다음에 삼이 어떻게 되는가? 여기 한 번, 여기 두 번, 총 세 번 들어가 있죠. 자, 그리고 오가 한 번 더 곱해져 있다고 보시면 되겠어요. 자, 그리고 나서 얘를 분석하시는 거다. 삼십육. 자, 삼십육이라고 하는 거는 사, 구, 삼십육 이렇게 되는 거니까 어, 이의 제곱 곱하기 삼의 제곱이라고 보시면 되는 거고, 그 다음에 이제 n은 좀 나중에 쓰자. 어, 구십이라고 하는 건 이제 숫자로 돼 있으니까 일단은 구 곱하기 십이야. 구 곱하기 십. 이게 구 곱하기 십이야. 구하고 십이 곱해져 있는 건데 구는 어떻게 되냐? 그럼 삼이 두 번 곱해져 있는 거고, 십이라고 하는 거는 이 한 번, 오 한 번 이렇게 되시는 거죠. 이 한 번, 오 한 번. 자, 그 다음에 n이야. n을 한번 이제 분석해 보시는 거야. 잘 봐봐. 자, 공통된 소인수 중에서, 공통된 소인수, 공통된 소인수 중에서 지수가 작은 거는 최대공약수, 지수가 큰 건 어때? 최소공배수가 되는 거니까, 아, 요거는 이제 뭐가 돼 있냐면 이의 제곱, 이가 한 번 곱해져요. 이가 한 번. 그럼 이의 제곱 붙으면요, 이의 제곱 붙으면 어때? 해도 되고 안 해도 되죠. 왜냐면 여기에 이가 한 번 곱해져 있으니까 최대 공약수에 어떻게? 이의 제곱이 들어갈 리는 없어요. 이의 제곱이 들어갈 리는 없다. 그럼 이가 어떻게? 한 번 곱해져 있어요. 무조건 한 번은 또 돼 있어야지. 최소 공배수니까 한 번은 돼 있어야 돼. 다 공통돼 있어야 되는 거니까. 그 다음에 두 번도 곱할 수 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어요. 자, 그 다음에 마찬가지로 어, 삼의 제곱이야. 삼의 제곱. 삼의 제곱이 여기도 붙어 있고 여기도 붙어 있죠. 이게 세제곱인데요. 세제곱인데 삼의 제곱에다 삼이 한 번 더 곱해지는 거잖아. 그럼 공통된 소인수 중에서 어떻게? 지수가 큰 걸 쓰는 건데 여기는 지금 어떻게 돼? 다 지금 어떻게? 삼의 제곱만 붙어 있죠. 그죠? 그러면 최소 공배수가 삼의 세제곱이 되려면 n에는 반드시 뭐가 포함되어 있으니까? 이건 선택사항이 아니야. 반드시 삼의 세제곱이 포함되어 있어야지 여기로, 여기에 이렇게 반영되는 거라고. 그 다음에 마찬가지로 오죠, 오. 오라고 하는 건 어떻게 돼? 여기에 이미 포함되어 있어. 그럼 여기에 오가 있어도 되고 없어도 되죠. 이게 오가 없기 때문에 최대 공약수에 오가 반영될 수가 없어요. 최소 공배수면 반영되는 거니까 요건 또 선택사항이 되겠어요. 오가 없어도 되고 오가 있어도 되고 이렇게 된 거죠. 그럼 봐봐. 이게 최소값이야. 최소. 최소가 된다 그러면 필수적으로 붙어 있어야 되는 것만 붙어 있고 그 다음에 나머지는 다 빼시면 되겠죠. 그럼 이가 필수적이야. 이가. 이가 일단 필수적이야. 필수적으로 얘가 한 번은 있어야 돼. 한 번. 한 번은 무조건 있어야 되는 거고, 그 다음에 삼의 세제곱은 선택의 여지가 없으시죠. 자, 그 다음에 최대가 돼요. 최대. 최대. 자, 최대가 될 때는 내가 반영할 수 있는 모든 수를 다 곱하는 거야. 내가 반영할 수 있는 모든 수를. 그럼 이가 한 번만 있어도 되는 거지만 이가 두 번 있어도 되는 거고, 마찬가지로 삼은 필수적으로 다 있어야 되는 거고, 그 다음에 오는 어떻게? 곱해져 있어도 되고 안 곱해져 있어도 되고 되겠죠. 그러면 곱하시면 최대가 되는 거, 안 곱하면 최소가 되는 거야. 아, 이렇게 해서 정리해 주시면 되는 거고, 두 숫자에서 두 수의 합, 어, 그러니까 요 두 숫자의 합이라고 했지? 얘하고 얘를 더한다 이렇게. 얘하고 얘를 더한다. 자, 요거는 계산하시면 어떻게 됐어요? 이십칠에다 이를 곱한 거잖아. 이십칠에다 이를 곱한 거니까 요 숫자는 뭐가 되는가? 오십사 이렇게 되시는 거고, 마찬가지로 여기 보면 사야 사. 이건 사가 되는 거고, 이건 이십칠이 되는 거고, 요거는 오가 되는 거네요. 그럼 이십칠에다가 지금 이십을 곱한 거랑 마찬가지니까 오백사십 이렇게 되겠죠. 그럼 오백사십에다가 오십사를 더하는 거랑 마찬가지인 거네. 자, 그럼 최종적인 답은 이제 오백구십사가 되시겠어요.